예, 오늘 유월 넷째 주고 예, 함께 은혜, 넷째 주 함께 은혜 받을 말씀입니다. 성령 강림조로 두 번째 주일 주시는 말씀 누가복음, 예, 신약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칠 절입니다. 신약 구십육 쪽 누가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칠 절입니다. 예, 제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께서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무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을 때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아멘. 예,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의 말씀 중심으로 말씀에 의지하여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 낮 기온이 삼십 도를 넘고 이제 본격적인 장마가 시작되었습니다. 집중호우로 경기 북부와 또 남부지방의 비 피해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더위와 아주 습한 날씨에 짜증이 나기 쉬운 이런 때, 이런 때입니다. 이럴 때를 잘 보내는 그런 방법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찬양을 읊조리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평소 좋아하는 찬양, 아까 오늘도 우리가 부른 <clears throat> 비 준비하시니 이런 아주 은혜로운 찬양을 비롯해서 은혜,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등과 같이 여러분 평소에 좋아하던 그런 찬송 가사를 흥얼거리다 보면 이 무더위와 장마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곁을 떠나 있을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무더위와 이 더위, 이, 이 습한 이런, 이, 이런 날씨, 에, 어떻게 보내자고요? 아, 찬양을 읍, 읊조리면서 우리 여러분 흥얼흥얼하면서 찬송가 부르면서 이 무더위를 잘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예, 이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이제 이런 말씀을 잘 들으시고 오늘 말씀은 듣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딴 것 하지 말고 저를 보세요. 어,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음을 보고 베드로가 또 바울이 설교할 때 그 청중들이 그 사람을 주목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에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음을 보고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죠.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고 큰 권세와 능력이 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말씀이 이스라엘아 들으라 들으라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듣는 겁니다. 우리가 연구하고 공부하는 것은 따로 하고 주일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듣는 겁니다. 기록된 말씀, 선포된 말씀, 계시된 말씀, 이 말씀을 여러분 잘 들으시고 이 말씀 앞에 우리가 결단해야 되는 게 예배 시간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말씀 앞에 결단해야 되는 것은 딱 한 가지 방법, 방법밖에 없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아멘 하고 우리가 결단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말씀이 진리입니다. 제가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말씀의 능력이 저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아멘이 그것 아닙니까? 말씀이 나에게 그렇게 되기를 확신합니다. 이렇게 믿음의 고백으로 결단하며 나아가는 것이 우리가 말씀 앞에 선 자들이 해야 될 그런 모습이라고 할 것입니다. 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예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열두 제자를 부르셨는데 그 중에서 오늘 본문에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 세 명의 제자를 부르시는 내용인데요. 특별히 베드로를 부르실 때 인간의 이성이나 또 경험을 초월한 메시아로서의 신적 권능을 이제 보여주심으로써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서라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갈 수밖에 없었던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인생의 터닝 포인트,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는 기회가 여러 번 있다고 하죠. 인생의 최소한 세 번 이상의 기회가 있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인생의 전환점을 만나는 사건들을 경험하게 되는데 그 한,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무엇이냐면 우리가 예수님 만난 겁니다. 우리 인생의 최대의 인생 전환점 바로 예수님 만난 사건 아니겠습니까? 저는 불신자 가정에서 태어났어요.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가정에서 태어났고 전통적인 유교 집안에서 태어났는데 제가 예수님 만나게 된 것은 엄청난 제 인생에 아주 말할 수 없는 그런 전환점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는데 근데 그것을 어떻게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는가 하면 대부분 주님의 말씀에 대한 반응 여부에 따라서 인생의 전환점을 우리가 맞이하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베드로가 주님 말씀 앞에 어떻게 반응하고 응답했는가, 베드로와 베드로에게 하신 하나님의 우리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주목해 보면서 그가 어떻게 그의 인생이 완전히 새롭게 바뀌게 되었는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런 베드로, 베드로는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를 잡아 생계를 유지하던 전문 어부였습니다. 어부. 어, 그보다 갈릴리 호수를 더 잘 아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게네사렛 호숫가라고 소개하고 있는데 여기가 갈릴리 호수를 말합니다. 이 성경에는 이 갈릴리 호수를 게네사렛 호수 또 여러 가지로 이제 부르는데 이곳에서 그는 평생 에, 어부로 물고기 잡아 생계를 유지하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날은 왠지 모르게 밤이 새도록 그 다른 동료들과 함께 고기를 잡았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습니다. 그가 잡은 고기는 당시 가난한 사람들이 먹었던 것으로 이제 전해지는데요. 오병이어 기적 사건 때 그 아이가 가져온 그 물고기 두 마리도 바로 이 베드로가 주로 잡았던 일명 베드로 물고기였다고 학자들이 그렇게 소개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물고기가요, 우리나라에 수입되어서 우리나라 생태계를 이제 파괴하고 혼란스럽게 한다고 했는데 그 물고기의 이름이 이 배스. 낚시 좋아하는 사람은 아마 알 겁니다. 낚시 채널에 보면 이 배스 아주 그 육식성 고기입니다. 그것이 있는데 이제 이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보통 제가 이제 가끔 티비 보면은 어부들이 이 바다에 나가서 물고기 잡는 프로그램 하는 걸 보는데 저는 그걸 엄청 좋아합니다. 그들이 얼마나 이 고기잡이가 수월하지 않다는 거예요. 얼마나 이 파고를 겪고 어, 그렇게 물고기를 잡는 게 얼마나 힘든지 모르고, 외국에 보면은 여러분 그 킹크랩 있지 않습니까? 킹크랩. 킹크랩 잡는 그런 배에 출항하는 거 봤는데 뭐 파도가 뭐 몇 미터씩 쳐요. 근데 거기 나가서 그걸 잡는 거예요. 킹크랩이 물론 이제 맛도 좋지만 왜 비싼지를 대충 이제 제가 이제 추리를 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렇게 아주 생사를 어, 놓고서 그 물, 그걸 잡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우리나라까지 수입돼 오니 그 한 마리 키로당 아주 상당한 고가로 매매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근데 이 제가 이게 어부들 그 배 잡는 이야기를 가끔 티비 보면 어부들이 만선을 기대하면서 고기 잡으러 나갑니다. 그런데 어느 날 호땅을 치러, 호땅을 치고 오죠. 그런데 그때 어부들이 하는 말이 있어요. 어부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 하면은 이렇게 말한다는 겁니다. 예, 오늘 잡지 못하더라도 내일 잡으면 되지. 이, 이 바다가 나에게 이걸 허락을 하지 않았으니 내일 와서 잡으면 되지. 그렇게 욕심 부리지 않고 그냥 돌아온다는 겁니다. 여러분, 베드로와 일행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오늘 밤이 새도록 수고했지만 아무것도 못 쳤어요. 공쳤어요. 그래서 그들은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아, 오늘은 고기를 못 잡았지만 이제 내일 우리 고기 잡을 준비를 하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제 그물을 씻었다고 그러는데 내일 고기 잡이를 준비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많은 고기를 잡을 것이라는 그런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그렇게 그물을 정리하면서 피곤한 하루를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요, 그런 상황 앞에서 갑작스럽게 예수님이 나타났어요. 예수라는 젊은이가 나타나서 베드로의 배에 올랐습니다. 예수님이 그 배에 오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무리들을 가르치시기 위해서 이제 배를 이제 무대 삼아서 저 강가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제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서는 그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오늘 사 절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잘 알지도 모르는 예수님의 말씀에 베드로의 반응이 참으로 놀랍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않습니까? 아, 대체 뉘신지요? 여기서 이 바다, 바다를 저보다 혹시 잘 아시나요? 대체 뉘신지요? 아, 이제 오늘은 그만하려고 합니다. 내일 잡으려고 해요. 뭐 여러 가지 반응을 이렇게 베드로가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이런 반응이 나올 법도 한데 놀랍게도 베드로는 이 주님의 말씀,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는 이 주님의 말씀에 아주 놀라운 반응을 보인다는 겁니다. 우리 오 절, 오늘 오 절이 아주 중요한 말씀인데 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시작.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여러분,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다는 거죠. 밤이 새도록 내가 수고하고 아무 득이 없어 이제 그물 정리하고 내일 잡으려고 하는데, 그런데 선생님 말씀에 의지해서, 말씀에 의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지금 대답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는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깊은 곳에 그물을 내리죠. 근데 여러분, 이게 웬일입니까? 밤이 새도록 수고하여 잡지 못했던 물고기를 주님 말씀에 따라 행하였더니 두 배에 가득하게 물고기가 잡혔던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단 말입니까? 그가 이 갈릴리 호수에서 오랫동안 물고기를 잡아왔지만 이런 적이 없었거든요. 깊은 데로 밤밤중에 깊은 데로 가서 물고기를 잡는 일도 없었고, 그곳에 저도 이제 물가에서 살아서 알지만 이제 밤이 되면 수온이 낮은 데로 물고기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자리에서 그물을 치고 물고기를 잡고 그러는데 저 깊은 데로 가서 고기를 잡는다는 것은 이건 뭐 물고기 어부의 그런 물고기 잡는 것에 전혀 모르는 문외한이 하는 이야기였지만, 그러나 베드로는 주님 말씀에 의지하여 깊은 곳에서 그물을 내렸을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그 내용을 한번 우리 주의해서 볼 필요가 있는데, 이 물고기가 많이 잡히고 적게 잡혔던 이 사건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한번 장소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갈릴리 호수, 게네사렛 호수, 그 장소는 다른 장소가 아니라 동일한 장소였다는 겁니다. 또 물고기를 잡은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다른 사람, 전문가가 잡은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 밤새도록 수고했던 그 사람이 동일 인물들이 그렇게 나가서 그 그물을 내려 물고기를 잡은 겁니다. 같은 그물을 타고, 같은 그물을 갖고 같은 배를 타고 나가서 완전히 다른 결과를 얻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대체 무엇 때문일까요? 먼저 물고기를 잡았던 때와 지금의 상황이 뭔가 달라진 것일까요? 차이점이 대체 무엇이 차이점일까요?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차이점은 예수님이 그 자리에 있었느냐 없었느냐, 첫 번째 차이는 그 차이입니다. 두 번째로 베드로, 첫 번째는 베드로의 방법을 따랐다면 그 물고기의 전문가인 베드로 자신의 방법을 따라서 이 그물을 내리고 고기를 잡았다면, 두 번째는 주님께서 말씀하신 방법을 따른 그 차이, 그것이 바로 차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전부입니다. 이것이 전부예요. 베드로의 수고와 방법을 따라 행하였을 때 밤이 새도록 아무런 결실이 없었지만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렸을 때 두 배 가득 찰 정도의 많은 물고기를 잡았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에 참으로 여러 삶의 문제의 대답이 오늘 본문 말씀 속에 있습니다. 우리 주님 말씀에 순종하면 된다는 결론 아닙니까? 주님 말씀에 순종하면 됩니다. 우리 옆 사람하고 그렇게 선포하고 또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말씀에 순종하면 됩니다. 시작. 주님 말씀에 순종하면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의지하는 삶이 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장소 때문에 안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뭐 가게 하시는 분들, 왜 장소가 안 좋아서 가게 안 된다. 또 교회도 자리가 안 좋아서 교회 안 된다. 여러분, 장소를 탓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갈릴리 호수 동일한 바다였어요. 동일한 곳에서 어떨 때는 못 잡고 어떨 때는 두 배나 가득히 고기를 잡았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그 장소와 상관없이 어느 곳에든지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안 좋기 때문에 문제입니까? 사람이 안 좋다고 우리가 문제를 제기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베드로와 물고기 잡은 사람이 전에 못 잡은 사람과 지금 많이 잡은 사람이 달라졌습니까? 동일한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었을 때 많은 물고기를 잡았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배와 그물과 같은 장비 문제도 아닙니다. 요즘 장비 탓 엄청 많이 하잖아요. 장비빨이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백 미터 달리기 선수가 그 최대한 가볍게 하려고 그 칼 루이스 뭐, 어, 누구죠? 볼트인가? 우사인 볼트 그런 사람들은 그 운동 하나 만드는데 수십억씩 든다고 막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장비가 좋아야 된다고 이야기하는데 배와 그물과 같은 장비 문제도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말씀에 순종할 때 기적과 같은 놀라운 일들이 우리 앞에 펼쳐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 말씀 의지하면 됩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고 이번 한 주간도 또 우리 삶의 그런 삶의 여정에서 주님 말씀 의지하고 살아가는 교회 여러분, 그래서 승리의 싸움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뒷받침하는 또 다른 사례를 한번 생각해 보았어요. 오늘 요한복음 사 장 사십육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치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어, 예수께서 갈릴리 지역의 가나라는 곳에 계실 때 가버나움에서 기별이 왔습니다. 그리고 왕의 신하의 아들이 죽게 되었으니 예수님 제발 빨리 오셔서 그 왕의 신하의 아들 좀 고쳐주실 것을 이제 부탁하는 기별이 예수님께 왔어요. 지금 문제가 일어난 것은 예수님이 계신 갈릴리 가나에서 무려 이십삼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가버나움이라는 지역에서 지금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여러분, 그 방법은 주님의 말씀에 왕의 신하가 믿음으로 반응한 결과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사 장 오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 요한복음, 요한복음 사 장 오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오십 절, 예, 말씀을 봅니다. 예, 우리 사십구 절부터 오십 절까지 보겠습니다. 어, 백사십구 쪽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사십구 절 오십 절. 신하가 이르되 시작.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아멘. 이어지는 말씀은 이와 같습니다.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났다 하거늘. 여러분, 이 주님의 말씀에 대한 철저한 신뢰와 믿음이 기적을 경험하는 능력이 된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역사는요, 이처럼 공간을 초월하여 이루어진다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하면 저 멀리 미국에 있는 그런 우리가 중보기도하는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여기서 기도하지만 학교에서 공부하고 있는 자녀들에게 우리의 기도가 응답으로 역사할 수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가 말씀에 의지하여 기적을 체험하였던 것처럼 왕의 신하도 주님의 말씀을 믿었을 때 죽어가던 아들이 살아나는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와 비슷한 사례를 들자면 백부장이라는 사람의 이야기인데요. 마태복음 팔 장에 우리가 너무나 많이 들었던 이야기인데요. 이 백부장이라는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가셨을 때 한 백부장이 주님께 나와 자신의 하인이 중풍병으로 몹시 괴로워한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주님, 우리 제 종의 그 중풍병 좀 고쳐주세요 라고 우리 예수님에게 아주 이 백부장이 정중하게 부탁을 드렸습니다. 주님은 백부장의 청을 받아들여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이 백부장이 평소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음에 굳건히 섰다는 이야기를 예수님이 들으셨던 것 같아요. 내가 가서 고쳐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죠. 여러분, 주님의 이 말씀에 백부장의 반응이 우리 주님의 마음을 아주 감동시켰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 마태복음 이제 팔 장 우리 팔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팔 절 한번 보시겠어요? 예, 십일 쪽, 신약 십일 쪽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팔 절인데 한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시작. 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그러면서 이 백부장은 자신이 백부장으로서 자기 휘하에 백 명의 군사들이 있다는 것을 예로 들면서 말씀을 이어갑니다. 그 이야기가 이제 구 절 내용인데요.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도로 가라 하면 가고 저도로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도로 이것을 하라 하면 하더이다. 이렇게 아주 이야기를 하죠. 그 이야기를 풀어 설명하면 이런 이야기 아닙니까? 나는 이렇게 백부장인데 내 휘하의 군사들도 내 군사들에게 말을 해도 움직이는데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과 태초부터 함께하신 주님께서 말씀만 하셔도 내 종의 중풍병이 능히 나을 것을 저는 믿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그렇게 고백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주님, 우리 집까지 오실 필요가 없어요. 수고하실 필요가 없어요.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신데 내 종을 향해서 말씀만으로 말씀만으로도 하옵소서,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래야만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이렇게 백부장은 주님 앞에 믿음의 고백을 드렸던 겁니다.
예수님 백부장의 믿음의 고백을 들으시고 너무나 놀라며 기뻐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를 이렇게 칭찬하셨는데 어, 이어지는 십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실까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 말씀, 우리에게도 이런 주님의 그런 칭찬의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라 생각하시고 어, 마태복음 팔 장 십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아멘. 여러분, 백부장이 이 믿음을 우리 주님께서 보시고 놀랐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놀랍게 여겼다. 이방인인 백부장의 믿음이 어찌 이렇게 아름답고 귀하고 훌륭한가? 우리 주님이 칭찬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중에, 이스라엘 민족 중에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내가 이제까지 본 적이 없다는 겁니다. 얼마나 아주 놀라운 극찬 중에 최고의 극찬 아니겠습니까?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향해서도 이런 칭찬을 우리에게 해주신다면 여러분 얼마나 좋겠습니까? 나를 믿는 내 백성 중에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나님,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우리 주께서 이렇게 칭찬하시는 그런 믿음의 소유자가 된다면 여러분 그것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백부장도 말씀하, 말씀이신 하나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말씀만 하시면 능히 나을 것을 믿었고 그의 칭찬받을 만한 믿음으로 그의 하인의 중풍병은 깨끗하게 고침받을 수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베드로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려 상상도 못한 일을 경험하고 그의 삶은 완전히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 기회를 통해서 이제 물고기 많이 잡았기 때문에 이제 이번 기회를 통해서 계속해서 베드로가 이제 물고기를 계속 많이 잡아서 물고기를 많이 잡아서 성공하였더라. 여러분, 그렇게 성경은 흘러가 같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것이 아니라 그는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배와 그물을 버리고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어서 많은 사람을 구원하는 사명자의 자리로 나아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 십 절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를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여러분이 물고기 많이 잡힌 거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갔을 때 하나님이 큰 기적을 보여주시고 이제 주님이 그를 부르신 겁니다. 나를 따라오라. 그리고 이제 물고기 잡지 말고 사람 잡는 어부 되라. 사람을 주께로 인도하는 그런 하나님의 종이 되라고 그 사명자의 자리로 우리 주님께서 초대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갈릴리와 가버나움 사이는 먼 거리였음에도 불구하고 직접 아들을 보고 손을 얹고 기도해, 기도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내 아들이 살아있다는 그런 주님의 말씀을 믿었던 왕의 신하는 주님으로부터 역사된 믿음의 결과를 그는 경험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방인 백부장, 그는 주님이 말씀만으로도 어떤 능력을 행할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다고 말할 정도의 귀하고도 아름다운 주님의 칭찬을 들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이 사랑하는 하인의 중풍병도 고침을 받는 그런 놀라운 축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세 사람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말씀에 의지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충분합니다. 말씀에, 말씀에 순종하면 우리 인생에 어떤 결과, 어떤 열매가 나타나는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여러 가지 사건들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인생의 전환점이 어떻게 일어납니까? 우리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가 어떤 결단을 보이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의 삶의 방향은 완전히 새롭게 결정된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세 사람 모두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였기에 누릴 수 있었던 그런 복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 역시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여 승리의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거듭난 것, 우리가 예수님 믿어 구원받은 것은 다른 것으로 된 것이 아니라 썩지 않을 씨, 다시 말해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이라고 베드로 사도는 증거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인생은 기적과 능력을 항상 누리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승리의 삶을 가꾸시는 복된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베드로를 주님께서 부르셨습니다.
저가 밤이 새도록 물고기를 잡았지만 아무 결실을 얻지 못하였을 때 우리 주님께서 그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베드로가 주님 말씀에 의지하여 주님 말씀에 순종하여 그물을 내렸을 때 두 배에 가득 차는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그는 많은 것을 깨닫고 자신이 주님 앞에 죄인임을 알고 주님 무릎 앞에 무릎을 꿇고 이제 주님 부르심 앞에 결단하는 그런 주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오늘 세 사람의 여러 행적들을 살펴보았는데 공통적으로 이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다는 그런 공통점이 있음을 발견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놀라운 그런 기억, 기적과 또 은혜를 체험하게 된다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과 함께 읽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깨달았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이라고 하였습니다. 아버지, 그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도 살아있고 지금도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 따라 순종하며 나아갈 때 거기에 영생이 있고 구원이 있고 축복이 있고 능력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늘 확신하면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택함받은교회 속한 모든 믿음의 권속들, 우리 유치부, 아이부, 아동부, 중고등부, 청년부, 장년, 노년 할 것 없이 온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아버지 소중히 여기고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주인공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